네, 자, 십사 지역 어려움이 나온 지 일주일이 이제 좀 넘었는데, 막 일주일 동안 막 이런 거 저런 거 써보면서 좀 느낀 점이라 그럴까요? 뭐 그냥 뭐 공략 뭐 겸 할 수 있겠지만은 그냥 해보면서 느낀 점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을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일단 의, 의외로 놀랐던 거는 꽤나 해볼만 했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 놀랐던 거는 십사 다시 사 보스가 <laughs> 너무 힘들다? 아니 이게 뭐 너무 아프더라고. 이게 다른 걸 떠나서 이게 진짜 일, 이, 삼은 다 괜찮고 여기도 쫄은 괜찮은데 보스가 너무 아프다? 아니 이게 지금 방금까지 내 영상 찍기 직전까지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지금 제가 여러 번 클리어를 해가지고 이게 꽤 많이 내려왔어요. 이게 지금 받는 데미지도 십사 퍼센트까지 감소하는 현 상황이거든요. 아 근데도 애들이 죽을라 그러더라고 이게. 아니 뭐 적당히 아파야지 뭐 이게 무슨 계속 뭐 발당 막 오륙백씩 들어 막 사오백씩 이거 막 한 이제 원래 막 육칠백 들어오던 게 한 사오백으로 줄어든 거야. 근데 육칠백이나 사오백이나 그게 그거지 이 정도면. 그래서 뭐 유별나게 십사 다시 사 보스가 힘들었다. 예. 그리고 그 외에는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 외적인 부분에서는 다른 데 모두가 그렇게까지 난이도가 막 뭐 이렇게 아 이거는 진짜 못 해먹겠네 이 소리는 안 나왔어요. 진짜 못 해먹겠네 소리가 이제 십사 다시 사 보스에서 나온 거지. 어쨌든 코어 데이터를 주는 거는 이 네 군데가 다 동일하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에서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냥 십사 다시 일 가면은 어차피 돼요. 그냥 코어 데이터고 뭐고 일단 여기 제일 쉬운 데로 가는 게 맞긴 합니다. 자, 이건 이거고. 자, 그러면은 조합을 어떻게 해야 되냐. 사실 조합은 여러 가지로 해볼 수는 있다고 봐요. 여러 가지로 해볼 수는 있는데 이제 좀 약간 얘는 들어갔을 때 이제 좀 난이도를 좀 떨어뜨릴 수 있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런 애들을 좀 얘기를 하면은 사실 십사 지역 하드에서 얘기를 많이 하는 게 이제 라이온, 그다음에 라파엘로, 어, 요, 요 둘은 일단 좀 얘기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예. 라이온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뭐 좋은 전함이죠. 그냥 다른 걸 떠나서. 네. 쫄보다는 보스 쪽에서 더 많이 쓸만한 전함이고, 라파엘로는 이제 아무래도 검은 물감, 하얀 물감 이런 것 때문에 좀 회복이라든지 뭐 버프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이득을 볼 수 있고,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쫄파티 쪽으로 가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래서 사실 라이온이랑 라파엘로가 딱 둘이 있다면은 그래도 이제 난이도 자체는 그래도 꽤 많이 내려온다고 생각은 해요. 이게 있을 때랑 없을 때가 차이가 좀 나는 거죠, 결국. 예. 그래서 지금 쫄함대를 보면 이 함대가 쫄인데, 어, 지금 구성을 봤을 때 지금 구축함을 두 명 넣었어요. 구축함을 저도 막 한 명 넣고 좀 쓰고, 뭐 중순양함이나 대형 순양함을 넣고 하나는 뭐 경순양함을 넣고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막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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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다 어, 그냥 중순양함을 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낫더라고요. 예. 중순이나 대형순들 하는 거 보면은 아, 뭔가 좀 어설플 때가 좀 있어요. 근데 이런 거를 보통 경순이나 구축함들이 좀 메꿀 수 있는 느낌. 아니, 구축함 두 명이 좀 힘들다 그러면 경순양함 두 명도 괜찮다고 봅니다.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편성이 됐고, 근데 이거는 뭐 좀 더 자유롭게 해도 되긴 해요. 이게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일, 이, 삼 하고 사 쫄까지는 그래도 이래저래 할만합니다, 생각보다. 예, 뭐 당연히 막 누구 막 들어가면 안 되겠지만요. 그래서 적당한 이제 우리가 평소에 좀 적당히 얘기를 한 애들로 구성을 한다고 하면은 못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정말 여러 가지 조합이 많이 나올 거라 봅니다, 쫄은. 네, 문제는 보스죠. 자, 보스 쪽은 사실 이게 여러 가지 진짜 정말 별짓 다 해봤어요. 안 돼요. <laughs> 너무 아파. 그냥 다른 걸 떠나서 너무 아파요. 너무 아픈, 너무 아프다 보니까 변수 자체가 너무 많아요, 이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자폭선에 맞아가지고 뭐 피가 많이 깎여, 아니면은 충돌 데미지 때문에 선봉들이 피가 많이 깎여, 조명탄에 들어가서 피가 많이 깎여, 아니면 은닉 게이지가 떠가지고 주력이 죽을라 그래. 뭐 정말 여러 가지 변수가 많다 보니까 확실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뭐 이 조합이면은 아 무조건 깹니다 이런 게 없어요, 이게. 어쨌든 이게 안, 지금도 안전해 가는 과정인데도 불구하고 뭐, 뭐 멀쩡하게 깨는 꼬라지를 못 봐요, 지금 별로. 그러니까 정말 뭐 그런 변수를 모두, 모든 변수를 넘어서면은 사실 안전하게 깨는 건데, 그 변수 자체가 너무 광범위하고 너무 많다 보니까 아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예. 뭐 못 깨는 건 아니겠지만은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힘들긴 합니다, 이게.
그래서 뭐 전투하는 방식을 좀 보면은 일단 사실 십사 시 일, 이, 삼, 사 중에서 사가 제일 어렵고 사가 커트라인도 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를 맞, 사를 기준으로 맞춘다면 일, 이, 삼은 문제 없다는 거예요. 자, 보면은 뇌장이랑 기동입니다. 뇌장 기동. 자, 뇌장과 기동이 높은 함선이 누구냐? 구축함이죠. 구축함은 뇌장도 높고 기동도 높아요. 그래서 구축함이 한 두 명 정도 들어가면은 사실 스탯 제한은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을 수 있어요. 문제는 한 명 들어갈 때가 문제인 건데 사실 한 명이 들어갈 일은 어지간하면 없다고 보긴 합니다. 근데 내가 정말 쓸만한 구축함이 정말 너무 별로 없어서 만약에 구축함을 한 명 넣는다 하면은 저 스탯 제한이 의외로 발목을 잡게 될 수도 있어요. 특히 뇌장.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나는 대형 순양함이 좋아. 난 대형 순양함을 꼭 넣고 싶어. 근데 대형 순양함 중에 뇌장이 있는 애가 애기를 하나예요. 나머지 애들은 다 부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형 순양함이 들어가게 되면은 뇌장이 없는 애가 하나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럼 다 이 선봉, 사실상 선봉에서 뇌장 스탯을 맞춘다고 하면 다섯 명이서 맞추는 건데 거기에다가 구축함도 하나야. 의외로 뇌장 스탯이 잘 안 올라옵니다. 이게. 근데 이제 구축함이 두 명이 된다면은 뇌장 스탯은 그닥 문제는 없다고 봐요. 아니면은 뒤에서 뇌장 스탯이 있는 함선을 넣어야 되는데 사실 뇌장 스탯이 있는 함선, 그러니까 뇌장 스탯이 있는 주력 함선 치고 멀쩡한 건 별로 못 봐가지고 <laughs> 지금이면은 그나마 들어갈 만하다고 하면은 메클렌부르크 정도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메클렌부르크도 좀 써봤는데 아, 좀 의미 있는 성과를 못 본 느낌이라 메클렌도 자연스럽게 좀 빠지게 되더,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조합은 이렇게 됐는데, 자, 그 보스 쪽은 일단 라이온은 들어갔는데 라이온이 뭐 데미지가 세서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은 라이온이 주기적으로 탄막을 발사하잖아요. 그 탄막 때문에 어느 정도 정리하는데 좀 더 수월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라이온이 주포가 장전이더라도 이제 탄막을 통해서 어느 정도 정리를 노려볼 수 있는, 예. 그리고 이거랑 비슷하게 할 수 있는 게 아마기 항모. 아마기 항모도 그 불새 모양의 탄막이 이제 주기적으로 나가는데 이거는 사쿠라 엠파이어 함선이 있다면은 시간이 더 줄어드는 형태. 그래서 아마기 항모랑 라이온을 기본적으로 깔고 하면은 이게 이제 주기적으로 탄막이 나와서 좀 정리하기가 조금 조금 수월하긴 합니다.
그리고 아마기 항모가 그 뭐 뇌격, 그러니까 이제 사쿠라 엠파이어 어뢰 데미지 증가도 있어서 좀 더 시너지도 발휘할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하쿠류가 여기서 나왔는데, 아니 왜 하쿠오도 있고 뭐 하다못해 시나노도 있는데 왜 하쿠류냐? 사실 여기가 좀 함, 항제기를 쓰면서 느낀 거는 의외로 폭격기가 괜찮다. 네. 그리고 폭격기가 괜찮은 함선이 그래도 하쿠류거든. 네, 그래서 하쿠류를 좀 얘기를 많이 했어요. 거기에다가 폭격기를 두 개를 썼습니다.
お前がそこ ま で言うならなおさら着ないぞ。
예. 폭격기를 두 개 쓰고 하니까 더 좋더라고요.
この白龍、たとえ
예. 그러니까 폭격기 위주의 함선이면은 괜찮다고 봅니다. 제가 그래서 이거 말고도 어, 뭐 렉싱턴 투랑 요크타운 투도 해봤어요. 어, 걔들도 괜찮았어요. 폭격기 두 개 끼고. 그래서 이게 폭격기 위주의 함선들이 의외로 여기서 힘을 좀 잘 썼다? 예. 뭐 무조건적으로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좋은 결과, 이게 상당히 높은 확률로 좋은 결과가 만들어지긴 했습니다. 예. 세로토가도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 기본적인 이제 우리가 스펙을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 아, 뭐 말 나온 김에 세로토가 써볼까요? 그러면 세로토가 해보면 되지. 어차피 뭐 좀 테스트 겸 보여드리긴 해야 되니까. 자, 세로토가도 내가 준비 다 해놨지.
指揮官顔。
<laughs> 일단 그래, 너 텐라이 두 개 끼고 가봐.
指揮官顔。
여기는 장비 삐까번쩍하게 줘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指揮官顔 もっと近く
이거는 뭐 장비가 뭐, 아, 저런 걸 어떻게, 어떻게 구하냐. 십사 지 하드 오면 이 정도는 해야 돼요. 사실 이 정도는 와야 되긴 합니다. 이런 거. 그래서 일단 어, 좀 주행 모드를 켜고 보스 쪽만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그래서 뭐 어떻게 하는지만, 어, 그러니까 어떤 느낌인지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이게 자동을 돌리게 되면은 조명탄을 하나 먹고 갑니다. 등대는 안 켜요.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지금이 일단 받는 데미지 십사 퍼센트 감소하는 걸 감안을 하, 해야 됩니다. 이거를.
我が存在で敵を威嚇す る。
자, 이렇게 전투를 하게 되는데 선봉대 내구도를 좀 유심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いい
좀 이게 저 이 빨간색 조명탄, 그러니까 적군 조명탄인데 저기에 잘못 들어가서 맞게 되면은 아 진짜 데미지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こっちだよ。接続完了。力を次元 展開。わか んないけどやってやるよ。
후폭풍이 너무 세요 이게. 그래서 변수가 그래서 많다는 거예요.
よくわかん ないけど やってやるよ。
水流では
展開。
지금 보면은 애들 전투한 지 삼십 초밖에 안 됐는데도 벌써 삼분의 일 날아갔잖아.
かけるとしま しょ
이 내구도 날아가는 게 뭐 지금이야 삼분의 일 날아갔지만은 뭐 이게 막 진짜 여기서 감히 뭐, 뭐 여기서 뭐 왔더 나와요.
どこ見てるの？こっちだよ。
왔더 막 뭐 이제 그 대사 칩니다. 막 그 에이치피 경고 대사들 막 이게 에이치피 경고 대사가 뭐 진짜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接続完了。どこ 見てるの？こっちだよ。
정말로.
どこ見てるの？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변수가 너무 많아요.
こっちだよ。わかんないけどやってやるよ。
이게.
接 続完 了。
그래서 너무 위험해요, 여기가.
展次元線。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제일 변수 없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상황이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 좀 전투가 이어지고, 이게 지금 계속 꾸준히 자폭전도 나오고, 이게 지금 계속 에이치피 경고 소리도 나오는 거예요.
かけると しましょう。接続完 了。
이게 그나마 지금 이게 받는 데미지 십사 퍼센트 감소니까 이 정도로 끝나는 거야. 만약에 이거 받는 데미지 십사 퍼센트 감소 없었어 봐 난리 났어요. 지금 벌써 이거 애들 벌써 지금 선봉들 막 다 죽어나고 이랬을 거야.
どこ見てるの？こっちだよ。
이런 식으로. 그리고 뒤에서 은닉 게이지가 뜨잖아요.
よくわかんない けどやってやるよ。
이러면은 이제 전함들이 뒤에 생성이 되고, 이런, 이런 이제 후-, 후속급 전함인가?
こっちだよ。
예, 이 생성이 되고, 쟤네들이 포격을 발사를 했을 때 감당이 안 돼요, 이게.
どこ見てるの？
이 지금 보면은 세라토가 피 봐봐. 이게, 야, 이게 무슨, 야, 댕감 십사 퍼센트가 뭐 이래. 말이 안 되잖아, 이거는. 이게, 이거 지금 댕감 십사 퍼센트 벌써 누구 죽었잖아. 이게, 아니, 이거 뭐, <laughs> 이게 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가 못 잡을 정도는 아니란 말이야. 이게 지금 댕감 십사, 십사 퍼센트라 지금 계속 강조를 하잖아. 댕감 십사 퍼센트예요, 이게. 이게 지금 댕감 십사 퍼센트라고. 댕감 십사 퍼센트에서 지금 애들 거의 다 빈사 상태 나고 난리 났단 말이야. 거기다 전투 시간도 지금 일 분 이십육 초 남았단 말이지. 이게 일 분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사실상 그 뭐냐, 클리어 랭크가 떨어지는 거란 말이야. 다 살아있어도. 이게 이 모양이란 말이지. 아, 어쨌든 지금 내구도가 적, 적함선 내구도가 이십육 줄 정도 남았으니까 못 잡을 정도는 아닌데 이렇다는 거죠, 상황이. 예. 그래, 뭐 뭐냐, 그래, 이 세로토가를 뭐 이렇게 써봤으니까 뭐 이런 느낌이다. 그래서 지금 하쿠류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하쿠류가 들어가면은 지금 본 어쨌든 세로토가보단 체급이 더 좋으니까, 예, 체급이 더 좋긴 하잖아, 어쨌든 이래저래. 그래서 뭐 이렇게 십삼 강 둘둘둘, 아, 이것도 텐라이로 가. 너도, 너도 다 텐라이로 해 그냥. 예. 자, 이렇게 뭐 둘둘 말아갖고 가면 되고, 아, 그리고 뇌격기 같은 경우는 사실 어 그냥 뭐 와이번 같은 걸 써도 괜찮긴 한데, 어 여기는 그냥 좀 집중형 뇌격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오히려 어차피 여기 뒤에서 서 있는 전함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전함들 뭐 저격할 겸 해가지고 하면은 어, 사이, 사이온이라든지 류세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괜찮은데, 일단 하쿠류 같은 경우는 장전이 워낙 느려서 사, 사이온 쓰는 거고, 예, 그냥 이렇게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조명탄 어차피 자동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조명탄을 하나 먹고 하는 거니까, 네, 이렇게 이번엔 또 어떤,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몰라요. 예. 아까는 뭐 일 분 이십구 초 가야 뭐 누구 하나 죽고 이랬지만은 여긴 또 막 시작하자마자 왔다 나오고 막 이런다고 또 모른다니까 이게.
要するに全 部倒すのいいだよね。
지금 십사 다시 사를 기준으로 보여주는 거는 여기가
接続完了。
かけるとしましょう。
클리어가 무난하면은 뒤에는 말, 뭐 뒤에는 말할 것도 없어요. 어차피 뒤에는 여기보다 쉬워. 그러니까 여기만, 여기만 무난하게 하면은 뒤에는 상관이 없어. 벌써 봐봐, 왔다 나오잖아. 이게 뭔데? 아, 뭐야 이게.
かけるとしましょう。
아니 이거 애들 피가 벌써 두 명이 반이 날라갔어. 이런다니까.
よくわかんないけどやって力を次元
아까랑 또 다르잖아 이게.
かけるとしましょう。
展開。
그러니까 이게 맞을 때 잘못 맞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展開。
그러니까 이 지금 변수 자체가 너무 많은 거야 결국.
かけるとしましょう。
式神水流。
거기다가 지금 얘네들이 내구도를 회복할 수 있는 수단 자체가
力を次元
式 神水
거의 없단 말이죠. 지금 내구도를 회복할 수 있는 수단이 시만토가 선모함선 세 명 회복해주는 거
力を 次元
で は、かけるとしましょう。
그거 한 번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벌써 피가 지금 이제 전 이제 보스전 들어가는데 애들 피 반피 돼가지고 이 모양인데.
刀 はしっかり握ってて。
아휴.
接続完了。
では、かけるとしましょう。
이 빨간색 조명탄, 그러니까 적함선들 조명탄이 어 이, 있을 때 아니면 탐조등 같은 게 있을 때 얘네들이 여기서 잘못 맞으면은 가요.
式神水流。では、かけ るとしましょ う。では、かけるとしましょう。
확실히 세로토가보단 체급이 높기 때문에 좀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는 건 있죠.
やってやるよ。
예. 이런 식으로 전투가 진행이 되는 거고, 어 일단 뭐냐, 아 세로토가보다는 훨씬 더 체급이 좋기 때문에 그래도 좀 아까보다는 좀 더 뭐냐 좀 더 잡을 만한 각이 더 나왔죠. 근데 이제 뭐 그렇다 그래서 얘네들이 뭐 멀쩡히 살아있을 만한 내구도는 아니잖아요. 진짜 이 내구도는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내구도. 이런 여기 그래서 이게 변수가 워낙 많다. 이게 할 때마다 애들 내구도가 다 달라요. 이게 지금 계속 얘기하지만 지금 이정 요거 요거 있어서 이 정도예요. 지금 요거 없었으면 벌써 죽었어요, 얘네들. 그래서 지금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아직 뭐 많이는 클리어하진 않았지만 어 뭐 이제 쫄전투 같은 거를 예를 들어서 해본다면, 쫄전투는 이제 이 이함대 그리고 이제 대잠 장비를 끼고 가는데 여기가 대잠전이 좀 빡센 편이긴 해요.
一人だと悩むことも、
예. 이제 우리 해지호그랑 그 다음에 폭래기, 폭래기까지 다 들고, 예, 그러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一人だと悩む、一人だ と悩むことも少ないしいいですけど。
예. 그리고 아 이거는 라피가 맨 앞에서도 어차피 아파요. 이게 이게 어쨌든 라피가 뭐 뭐냐 자기 내구도의 최대 십 퍼센트 데미지까지 받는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 근데 그러면은 그 제, 적어도 얘가 아무리 센 데미지라도 무조건 열 번은 버틴다는 거잖아요. 문제는 여기는 수십 번을 때린다는 거지, 그 센 데미지가. 그래서 나피가 뭐 버티고 나발이고도 없는 거지 이거는.
자, 만약에 대잠전을 하는데, 자, 일단 구축함이 대잠 장비를 두 개 낀다.
一人だと悩むことも 少ないしいいですけど。
근데 만약에 이러고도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든다면 경항모한테 하나 더 끼운다.
お 兄ちゃんの前で わがまましてもいい？
페어리 가니슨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웬만하면 대잠전은 무난하게 흘러갑니다.
甘えても。
웬만하면. 여기 지금 뭐 진양 뭐 없죠. 여기는 이게 진양 계속 없이 한 거예요, 제가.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자, 등대를 켜야 되는데 길을 막고 있어요. 이런 것만 먼저 좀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자, 쫄전투는 어떤 방식이냐 하면은 뭐 대략 이런 방식이라고 보면 돼요. 이거는 십사 다시 사도 동일합니다. 십사 다시 사는 제가 지금 일부러 안 간 게 거기는 좀 저위험 해역이라 일부러 안 간 거고, 자, 일단 여기로 왔는데, 어,
次へと。救いはここにあらず。一気に片付ける。
지금 잠수함들이 좀 나오죠?
救いはここにあらず。
잠수함들 내구도가 좀 많은 편이긴 하더라고요, 이게.
一 気に片付ける。
그래서 여태까지 뭐 잠수함들이 좀 치면 죽었다 싶은 정도라면은 이제 잠수함들이 어 이제 한 번에 잘 안 죽는,
一瞬 を海の記憶に刻んで。次から
ユニコー
예, 그런 상황까지도 온 것 같아요.
救いはここにあらず。一気に片付ける。ここにあらず。次から次へ。
ユニコー
잠수함들도 들어가면은 자폭 데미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은닉 게이지도 이제 무효화시키기 때문에 자폭선도, 아, 자폭선과 같이 잠수함도 꾸준히 잘 잡아줘야 돼요.
一 気に片付ける。救いは ここにあらず。この一瞬を 海の記憶に 刻んで。救いはここ にあらず。
좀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ユニコ
일단 십사 지역 어려움은 잠수함을 못 부르기 때문에 어, 온전히 두 개의 함대로 다 해내야 돼요, 이거는.
救いはこ こ にあらず。この一 瞬を海の 記憶に刻んで。
그래서 난이도가 조금 더 힘든 것도 있죠.
この一瞬を海の記憶に 刻んで。
잠수함을 부른다면은 적어도 화력 지원도 되고 내가 내구도 관리도 어느 정도 수월해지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지금보단 난이도가 훨씬 더 내려가겠죠.
ここ にあらず。救い はここにあらず。
어쨌든 지금 잠수함을 쓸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난이도가 조금 더 있다. 예.
素晴らしい勝利ね。みんなお疲れ様。
네, 이런 식으로 전투가 진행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데미지는 뭐 전체적으로 고르게 나옵니다.
ごめん、寝ちゃってた。
유니콘만 조금 떨어져서 나오는데 유니콘이 뭐 대장기 낀 것도 영향이 있을 거고요.
次の戦 いの準備をし ましょう。
근데 유니콘이 이제 좀 데미지가 조금씩 부족해지는 현상이 나오기는 합니다. 조금씩은. 그렇다고 뭐 얘가 안 좋은 건 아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전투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등대를 켜게 되면은 이제 적들의 은닉 게이지가 잠시 동안이나마 무효화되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전투 자체가 훨씬 더 유리해지긴 합니다. 네. 그래서 등대를 최대한 빨리 켜는 것도 하나의 뭐 방법이긴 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쫄 전투가 진행이 되고, 어, 십사 지만의 특징이라고 하면요. 십사 지는 일단 항공함대가 따로 없어요. 항공함대가 없고 주력함대와 정찰함대 이 두 개가 있는데, 어, 항공함대가 없다 그래서 그럼 함재기가 많이 안 나오냐?
救いはここにあらず。一気に片付ける。救いはここにあ らず。
네, 많이는 안 나와.
海の記 憶 に刻んで。
근데 어, 함재기를 꼭 잡아, 잡아야 돼요.
救いは ここにあらず。
네, 함재기를 꼭 잡아야 이 뒤에 은닉 게이지를 지킬 수 있어요.
この一瞬を一気に片付ける。記憶に刻 んで。
은닉 게이지 못 지키면 무조건 죽는 거예요, 이거는.
救いはこ こにあら ず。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海の記憶に
그리고 자폭선들이나 잠수함들도 꼭꼭 잡아야 되고, 이거는 이건 진짜 몇 번이고 강조할 수 있어요. 이거는 왜냐면은 이게 잠수함이고 자폭선이고 잘못 들어가면요 애들 피가 그냥 뭐 몇 천씩 그냥 뚝뚝 까져요 이게.
次から次へ。救いはここにあ一気に片付け る。この一 瞬を海の記憶に刻んで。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됩니다.
この一瞬を海の記憶に 刻んで。
자, 이런 식으로 정찰함대는 잠수함이 나옵니다. 네, 정찰함대는 잠수함이 나오는데 일, 이 지역은 안 나오고요.
戦闘が終わりまし た。
삼, 사 지역만 나와요. 삼, 이거는 뭐 일반 해역과 동일합니다.
願わくこの
자, 여기 보면은 자, 이렇게 두 개. 네, 정찰함대, 주력함대 이렇게. 그리고 특히 주력함대 같은 경우는 전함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은닉 게이지가 어 이제 꽉 차게 되면은, 그러니까 은닉이 풀리게 되면은 전함들이 일제히 포격을 발사해요.
苦難を乗り越えと する我が望 み。
그게 겁나 아파요. 그러니까 은닉 게이지를 정말 잘 지켜야 돼요. 이 게이지가 여기 뒤에 있는 이 게이지가 꽉 차지 않게, 예, 잘 지켜줘야 합니다.
救いはこ こにあら ず。一気に片付ける。
그렇기 때문에 함재기도 잡아야 되고 잠수함도 잡아야 되고 자폭선도 잡아야 되는 거예요.
海の記憶に 刻んで。
그래서 그냥 뒤로 들어가는 모든 걸 다 잡아야 되는 겁니다.
一気に片付ける。救いはここにあらず。救いはここにあらず。海の記憶 に 刻んで。
네, 이런 식으로 뒤에 보면은 전함들이 양산형 후속급 이런 애들이 나와요. 이런 애들이 뒤에다가 포격을 갈기는 건데 은닉 게이지 뜨면은 이, 이 날리는 포탄이 달라져요.
救いはここにあらず。この一瞬を海の記 憶に刻ん で。救いはここ に あらず。
지금은 이게 뭐냐, 은닉 게이지가 있을 경우에는 고폭탄을 날리고 은닉 게이지가 딱 풀리는 순간 이제 통상탄이 날아가는데 그게 겁나 아픈 거지.
一気に片付ける。救いはここ にあらず。次へと。 一気に片付ける。
그리고 만약에 은닉 게이지가 한 명만 풀린다. 그 한 명한테 다 발사해요.
こ の一瞬を海の記憶に刻んで。
그럼 걔는 그냥 죽었다고 봐야 돼. 지금 이 얘기하는 게 사실 십사 지 처음 나왔을 때, 그러니까 십사 지 일반 난이도 처음 나왔을 때 했던 얘기예요, 다.
次から次へ。 救いはここ にあらず。一気に片付ける。次から次へ。
그때 상황이랑 똑같습니다, 지금이.
一気に片付ける。救いはここにあらず。
그나마 다행이라는 거는 어 십사 지랑 그러니까 십사 지 일반 난이도랑 지금 십사 지 하드 난이도랑 레벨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この一 瞬を海の記憶に刻んで。
그래서 이게 체감 난이도가 엄청 높진 않다는 거야, 그나마.
素晴らしい勝利ね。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은닉 게이지를 유지를 하면서 이제 정리를 하면서 가야 되는 거지.
みんなお疲れ様。
지금도 이게 조금 조금씩 애들이 피가 까지잖아요. 이런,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되는 거지. 왜냐면은 나, 나는 이제 내가 내구도가 까진다 그래서 뭐 잠수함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구도가 많이 까져버리게 되면은 이거를 지금 복구할 방법이 아예 없는 거예요, 여기는. 그냥 전투를 잘 치르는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지금 전투를 어느 정도 보여드리고 하, 보여드리면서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전투가 진행이 되고, 어, 십사 시 일, 이, 삼은 이제 쫄 여섯 번에, 쫄 여섯 번에 보스 한 번, 십사 시 사만 쫄이 일곱 번인데 십사 시 사 같은 경우는 탄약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여기는 문제가 없다. 오히려 탄약이 없는 십사 시 삼이 더 어렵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있고요. 자, 그리고 십사 다시 삼만의 좀 특징이라고 하면은, 자, 일 지역은 보스가 후소 중장갑이죠. 자, 이 지역은 야마시로 중장갑이에요. 사 지역 모가미 중형장갑인데, 자, 삼만 시구레 경장갑이에요. 그래서 십사 다시 삼 보스를 뛸 때는 전함이 들어갔을 때 전함은 고폭탄을 쓰는 게 좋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유별나게 여기만 또 경장갑이어가지고 여기 갈 때만 좀 장비를 바꿔가긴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참고를 하시고요. 네, 뭐 전체적으로 얘기를 십사 지역 얘기를 좀 해봤는데, 어, 사실 뭐 이게 공략이라기보다는 좀 조언해주는 영상이라고 <laughs> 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지금까지 십사 지역 어려움을 해보면서 느낀 거를 좀 풀어봤는데, 어쨌든 조합 자체는 꼭 지금 제가 한 조합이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조합은 있습니다. 예, 뭐 해외 서버에서 뭐 해준 조합도 있을 거고, 뭐 저도 저대로 해보고 느-, 이제 조합을 해본 건데, 어, 사실 일, 이, 삼은 괜찮아요. 십사 다시 사만 완벽한 건 없는 것 같아. 예. 십사 다시 사 보스만 겁나 어렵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해볼만 하다. 그리고 어차피 코어 데이터는 네 개 지역이 모두 동일하게 주기 때문에 그냥 십사 다시 일 가는 게 최고다. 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만약에 내가 뭐 메타제로가 부족하다. 아, 그건 알아서 얘기하세요. 어쩔 수 없어, 그거는. <laughs> 네, 이렇게 십사 지역 어려움을 얘기를 해봤고, 만약에 십사 지역에 대해 뭐 좀 궁금하신 게 있다, 뭐 좀 얘기를 뭐 좀 이런 얘기는 좀, 어, 들어보고 싶다 하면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댓글에다가 예, 따로 써두도록 하겠습니다.